힐링이 됐던 작품이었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호수의 여인 역할의 신의정입니다. 연습하면서 오늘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왔네요. 어떻게 또 끝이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4개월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스팸어랏의 랜슬럿 역할 맡은 정상훈입니다. 뭐 122회 정말 열심히 한 것 같아요. 근데 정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웃음을 드린다는 게 정말 힘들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웃어주니까 또 우리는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코미디 뮤지컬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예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스팸어랏에서 베데베르 역할을 맡았던 이훈진입니다. 반갑고요. 제 박수 소리는 좀 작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는 뭐 딱히 뭐 여러분들이 감사한 거는 당연히 알고 있으니까요. 이 공연에서 가장 제 기억에 많이 남고 제가 이 공연에 기여를 많이 한 사람이 제 옆에 있는 이 정상훈 배우예요. 그래서 뜨거운 눈물도 흘리고 이 상훈이 형이 없었으면 아마 스팸어랏이 제대로 공연이 돌아가지 않았을 거다라고 얘기를 할 만큼 네, 많은 것들을 맡아서 해줬어요. 그래서 감사하다는 얘기 전하고 싶고, 그리고 단언컨대 고은성이는 저희들한테 기죽을 아이가 아니에요. 보성이를 자극해서 어떻게든 우리가 해보려고 그러는데 저 아이는 기죽을 아이가 아닙니다. 네, 그동안 감사했고요. 그리고 앞으로 또 스팸이 다시 재현된다면 또 한번 이렇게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패시 역을 맡은 김호라고 합니다. 네, 제가 그 배낭을 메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해서 키가 한 2cm 정도 줄은 것 같아요. 가뜩이나 <laughs> 키가 좀 작은데도 불구하고. 예. 예. <laughs> 예, 정말 아까 우리 상훈 배우님이 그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웃음을 드리는 게 너무 힘들고 참 그 어려운 일이라는 걸 새삼 느끼게 됐습니다. 그리고 그 저희가 그 분장실에 가면 배우들끼리는 사이들이 너무 좋아요. 예, 그래야 여러분들한테 같이 그 좋은 에너지를 이렇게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, 예, 그래서 저희 그 무대 위에서나 뒤에서나 정말 열심히 우리 뮤지컬 배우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, 예, 많은 걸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항상 뮤지컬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지금 이 자리에 없지만 데이비스완 우리 연출가 겸 안무가, 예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여러분들, 예, 항상 웃으면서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공민섭입니다. 저도 경동이랑 같이 여장을 하면서 처음에 여장할 줄 모르고 계약을 했어요. <laughs> 많이 바뀐다 얘기를 해서 경동이랑 같이 으쌰으쌰 한번 해보자 했는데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 그런데 이렇게 잘 봐주시고 이렇게 막 이렇게 거부 반응 안 일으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무튼 이게 좋은 선배님들과 동생들 같이 그리고 감독님들이랑 되게 너무 좋아서 저희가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정말 스팸 다시 한 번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스팸얼랏에서 앙상블과 스윙을 맡고 있는 정성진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한 분 한 분 눈 마주치면서 인사드리는 거는 저 뮤지컬을 선배님들보다 오래 하진 않았지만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이런 기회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보시는 것처럼 정말 저희도 너무나 행복했던 순간들이어서 좀 많이 마지막 순간이 되니까 벅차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선배님들 하시는 작품들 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좋은 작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마지막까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갖고 있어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의 말을 다 들어봤습니다. 예, 저희 지금 스팸어랏 오늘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. 코미디 뮤지컬인데 막공날 저는 정말 눈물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짠한 어떤 다른 어떤 때보다 어떤 무거운 어떤 비극적인 뮤지컬보다도 굉장히 지금 마음이 짠한 걸 느끼고 있습니다. 굉장히 놀라운 경험이었고요. 예, 여러분들이 오늘처럼 많은 저희 배우분들 이하 스팸얼랏을 만들어주신 뮤지컬 관계자분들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오늘 공연이 성공적으로 재미있게 아주 행복하게 끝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 배우들은요, 마지막으로 관객분들의 박수를 먹고 삽니다. 예, 관객분들께서 공연을 보시면서 박수를 많이 쳐주시고 재미있게 봐주시면 저희 배우들은 정말 다 약반과 같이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뮤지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뮤지컬 보면서 저희한테 박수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그동안 스팸어랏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.